갑자기 민주당에서 다주택자 종부세 기준을 6억에서 11억. 지금 1주택자는 11억 원이고요. 2주택 이상은 이건 이제 인별이죠. 인별. 사람별. 6억 공제인데 이걸 11억으로 하겠다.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가 문제냐. 이 다주택자는 11억까지 공제를 되니까 당연히 더 좋아지겠죠. 근데 그 이상은 요율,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2주택 이상은 요율이 확 올라가잖아요. 거기에 대한 얘기는 법 개정을 하겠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송영길 서울시장 후보가 이거 가지고 좀 그 서울 시민의 어떤 민심을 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뭐 떨어지든 붙든 하겠다는 건데 떨어지면 안 하고 뭐 그렇지는 않겠죠, 설마? 예. 지금 지지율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문제는 공식 당론, 민주당의 공식 당론으로 채택하는 절차를 밟지 않았지만 조기 입법을 당론하는 것으로 봐도 무방하다고 가급적 이번 주 내로 입법을 할 예정이다. 제가 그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내후년 2년 있으면 이제는 국민 이번에 이제 그 저기 지방선거 지금 지지율이 그 국민의힘으로 많이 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서도 패한다 그러면은 국회의원들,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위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따라서 아마 여러 가지 부동산 규제에 대한 걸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 제가 몇 차례 얘기를 했지만 그게 이제 2년이 남았기 때문에 내년부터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 한시적 완화를 하고 지금 있죠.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매물이 어떻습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 삽니까? 안 사고 있죠. 더 떨어질 것 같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변수와 여러 가지 각도, 개인에 따라서 다르게 봐야 되겠지만 제가 다주택자 왔을 때 정리하라고 해서 했던 분들은 절대 후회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벌써 이 매물을 내놓으려고 하면 매수자들 한참 밑에서 기다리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는 양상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종부세는 또 세게 맞아왔죠. 많은 사람, 집 세 채 큰 거 가지고 있던 사람은 1억 가까이 맞았으니까. 그런 거 저런 거 감안하면 오히려 매도를 했던 분들이 더 나을 수 있다. 그래서 모든 투자는요, 꼭지점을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많이 올랐다 그러면 팔고 또 다른 전략을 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당론으로 채택을 해도 부족할 뻔해 지금 당론으로 채택을 안 했다. 자, 또 그리고요. 공시가격 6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의 재산세 부담 상한율 현행 30%에서 10%. 그러니까 이 종부세는 상한선이 150% 1주택자, 다주택자는 조정 대상 지역의 2주택 이상은 상한선이 300%였죠. 작년보다 3배 이상 넘어가는 게 안 되는 건데, 재산세는 작년 대비해서 30%가 이 6억 원 초과는 커트 더 못 넘게 하는 건데 30%, 그러니까 130%까지 10%로, 그러니까 110%만 더 내게 하겠다. 작년에 100만 원이었으면 올해 110만 원까지 내게 하겠다. 130만 원이 아닌 이걸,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공시가격이 오르면 재산세가 모두가 오르는 건데 왜 재산세 얘기는 언론에서 하지 않냐는 얘기를 재작년부터인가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작년부터 조금 나오기 시작했고요. 재산세 자체도 좀 낮춰줘야 됩니다. 공시가격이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금리 얘기가 지금 나왔는데 금리가 인상이 되고 전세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소형 아파트를 매수를 한다. 금액대가 작으니까 아무래도 부담이 적은 이런 쪽으로 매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국민평형이 전용 84죠. 84가 수요가 많이 줄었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84가 원래 비싸죠. 그러니까 우리가 59나 60을 더 많이 사죠. 그러니까 평당가가 더 셌죠. 근데 이제 아예 20평 미만의 이런 소형 평형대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다 이런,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여러 가지 경제 어떤 원리, 금리 인상이 된다, 공급이 많아진다, 뭐 재개발 재건축에 호재가 있다, 법이 어떻게 바뀌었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렇게 몰리는 풍선들이 있습니다. 풍선이 어디로 가나, 예, 그런 루트를 우리가 잘 찾아서 예측을 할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변동금리가 이제 금리가 주택담보대출이 6%까지 비싼 거는 6%까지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서 지금 0.5% 정도 올릴 가능성이 있다. 기준금리가 그 정도 올라가면 변동금리는 당연히 따라서 올라가고, 또 미국의 금리가 많이 올라가면 우리도 따라서 올라가겠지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계속해서 금리가 올라갈 것이냐. 지금 금리를 올리는데 꺼려하는 게 뭡니까? 계속 간을 봐요. 미국 연준도 그렇고, 아, 우리 0.5% 올릴 수 있어. 또 심하면 0.75% 올릴 수 있어. 법을 약간 살짝 간을 보면서 금리 올릴 가능성을 대비해서 소비를 많이 하지 마라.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어떤 물가 자체가 공급이 지금 적게 되고 있죠. 예를 들자면 뭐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때문에 밀 수입이 공급이 적어졌다. 그래서 지금 인도 같은 경우도 인도가 인도네시아인가요? 인도네시아인가요? 밀 수출을 금지를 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가격들이 계속 뛰는 거예요. 예, 러시아 원유 때문에 원유 공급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원유도 가격이 많이 오르고, 원유라는 것은 모든 우리 어떤 생산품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건데, 자, 이런 부분 때문에 물가가 엄청나게 뛰고 있어서 금리를 인상 안 할 수가 없는데 문제는 경제란 말이에요. 너무, 자, 그러니까 소비를 너무 이제 금리를 올리면 안 하게 되면 경제가 안 돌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단 물가를 잡기 위해서 올렸다가 내년에는 다시 내려가지 않을까, 좀 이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잘 우리가 살펴보시면서 너무 또 겁먹을 것도 아니고 또 준비를 안 하고 있어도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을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이도님, 넌 굉장히, 네, 슈퍼챗 감사합니다.
과열 우려, 뭐가 과열됐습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바로 이 공약이 재건축 재개발을 풀어주겠다. 일기 신도시의 용적률을 상향시켜서 기부채납 받은 걸로 임대 공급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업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매도자들이 10억에 내놨던 걸 10억에 팝니까? 11억에 팔고 12억에 팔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 정책은 내놓으려고 하다가 6일 지방선거가 있어서 완화책을 좀 보류했습니다. 하지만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금 청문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 예정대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것은 지금 너무 과열돼 버리면 이 지방선거에서 지장을 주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조금 지방선거가 끝난 다음 6월 1일, 그러니까 6월 달이나 7월 달에 종합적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한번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브리핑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예. 자, 갈피 못 잡는 부동산 거래 절벽 해소 쉽지 않다. 다주택자들이 5월 10일부터 해서 매물이 많이 나오면 매수자가 살 줄 알았죠. 근데 안 삽니다. 거래 절벽이 왔어요. 왜 안 삽니까? 예. 심리가 더 떨어질 것 같거든, 매수자가. 더 밑에서 잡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아예 그러면은 6월 1일 넘기겠다. 6월 1일이면 종부세가 됐든 재산세가 됐든 한 번 더 내겠다. 차라리 너무 낮은 가격에 나는 못 팔겠다. 이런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 절벽이 계속 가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매수자나 매도자가 이런 부분에서 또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는데, 요거는 개개별로 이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를 주세요, 여러분들은. 자, 계약갱신 요구권 안 쓴 전월세 큰 폭 올랐다. 전전 종세보다 18% 올랐고 월세도 14% 올랐다. 임대차 3법 2년 동안 갱신했던 거랑 2년 비교해보니까 갱신하지 않았던 게 이렇게 차이가 난다. 즉 무슨 얘기냐? 올 7월이 되면 이제 신규 계약이 또 나오거든요. 7월 말부터. 그럼 또 큰 폭으로 그건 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갱신 안 했던, 다 썼던 거는 현 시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 하반기 부동산 정책 중에 눈여겨봐야 될 그런 부분이 이제 전세가가 요동이 치면 다시 또 매매가를 흔들지 지역에 따라 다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역별로 편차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DSR 규제 강화, 집 사는데 영향은 미미하다. 7월 달부터요. 5월 1일부터는 2억 원 초과 이 주택을 사는 데에서 DSR 규제를 했지만 7월부터는 1억 원 초과부터인데 이미 DSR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크게, 그러니까 이 강화된다는 게 1억 원 이제 이상부터인데 과연 1억 원 이상, 2억 원 사이에 그 주택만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2억 원 이상이면 사실상 거의 웬만한 주택들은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적용을 이미 받고 있기 때문에 7월 달에 뭐가 또 강화될 것이냐, 시장의 영향이 큰 어떤 변수로 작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비할 것이라는 거죠.